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벌써 올해 마지막 십이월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 분석 해볼 건데요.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이벤트 먼저 공지해드리겠습니다. 십이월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플리토였습니다. 플리토 에이아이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고 최근 에이아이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이면서 상승의 흐름에 있고요. 최근 상승의 흐름과 오늘 장전 강한 거래대금 확인 후 오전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문자 보내드렸는데요. 매수 사인 드린 시점부터 장중 이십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금일 칠 점 사구 퍼센트 백구십구만 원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죠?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만 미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이벤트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제가 이렇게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차트 보시면 이번 주 월요일에는 에디슨이브이 제가 매수타점 잡아드렸고요. 화요일에는 동진쎄미켐, 수요일에는 카프로 매수타점 잡아드렸죠. 그리고 금요일 플리토까지 매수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캄캄한 주식시장에서 혼자 방황하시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을 성공의 길로 인도하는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제 방송 이 등불만 보시고 따라오시면 역전의 계좌, 행복한 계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플리토 보시겠습니다. 좀 기사를 하나 같이 보시면 최근 이 메타버스 생태계를 제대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언어 인공지능 에이아이도 함께 발전이 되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메타버스에 왜 언어 인공지능이 필요하냐 좀 살펴보시면 이 메타버스에는 현실에는 없는 non-playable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언어 에이아이가 필수적이다, 이런 설명이 있었습니다. 관련해서 이 언어 인공지능 관련주인 플리토가 메타버스 에이아이 관련주로도 편입이 되고 있는 분위기이고요. 최근 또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바닥을 다지고 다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그러면 이 플리토도 강한 시세를 받았습니다. 플리토 차트 보시면 최근에 이 하락세를 이 거래일 동안 강하게 끌어올려주면서 이 전고점 부근까지 추세의 변환이 일어났고요. 최근 이 메타버스와 에이아이 관련주 쪽에 수급이 다시 들어오고 있었고, 이 플리토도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이 좋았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일 장전 강한 수급 확인 후 오늘 아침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제가 금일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문자 드렸고요. 매수 후에 오 퍼센트 이상 익절 사인을 드렸기 때문에 모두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셨습니다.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을 제가 직접 선별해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무료 단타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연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연말 조금 따뜻하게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산타랠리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이벤트로 십이월에 백 퍼센트 상승이 나올 추천 종목을 매수 매도 타점이 포함해서 함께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말로만 하지 않죠. 대한민국 일 등 시전투자 전문가 클래스 이미 제가 증명을 했고요. 시월 그리고 십일월에도 이렇게 스윙 투자 이벤트로 수익을 내드렸죠. 자, 여러분들 나는 아직 이 전문가를 못 믿겠다 하시면 꼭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이벤트 참여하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 관심 종목에만 넣어두시고 딱 이 주일 뒤에, 딱 이 주일 뒤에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되고요. 나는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유튜브에 강남 일타 주식 검색하셔서 제 개인 채널이죠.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아래 번호로 산타라고만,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께는 십이월에 백 퍼센트 상승이 나올 특급 종목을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십이월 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벌써 내일이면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제가 앞에서도 이제 이벤트로 넣어드렸지만 이 산타랠리라는 게 지금 바로 시작이 된 건 아니고요. 십이월 이십팔일 이후로 그리고 일월 삼십일까지 이 기간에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게 바로 산타랠리 이벤트입니다. 자, 제가 왜 이 십이월 이십팔일 시점으로 산타랠리 상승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이 십이월 이십팔일이 대주주 양도차익과세 회피 물량, 그 회피 물량이 정리되는 날짜입니다. 마무리되는 날짜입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팔일까지는 아무래도 대주주 회피 물량이 시장에서 이제 매도가 되기 때문에 산타랠리의 힘을 많이 못 받을 수도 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팔일 이후로 큰 상승이 나오는 어떤 산타랠리의 패턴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 산타랠리 이벤트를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일월 삼십일에 백 퍼센트 이상 강하게 급등할 종목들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들 산타랠리 이벤트 많이 참여하시고요. 자, 계속해서 SK바이오사이언스 현재 시간 십이월 이십삼일 오후 세 시 오십이 분입니다. 한 시간 전까지만 해도 장중에 칠 퍼센트까지 이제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현재는 좀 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도 오늘 장중에 이제 상승이 나왔던 모습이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오늘 장 초반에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육십일선 터치까지 나오면서 불안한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제 장중에 상승이 나왔던 거는 더 이상 주가를 빼지 않겠다 이런 움직임으로 보이는 상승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결국 에스케이바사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요. 모멘텀, 재료도 좋지만 돈을 워낙 잘 버는 기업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상향하는 차트가 우상향하는 차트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에스케이바사 오늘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부에서 이제 에스케이바사의 코로나 백신을 최대 천만 회분을 선구매를 추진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정부에서 오천사백오십칠억 정도를 이제 치료제와 백신 개발 등을 통해서, 자, 정부에서 지금 추진하는 게 국산의, 국산의 코로나 치료제와 코로나 백신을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오천사백오십칠억 원을 예산 지원하는 걸로 편성을 했는데 이제 임상 삼 상에 들어간 국내 백신을 특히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에스케이바사가 지비피 오일공이죠. 이제 임상 삼 상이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에스케이바사가 삼 상 효능평가에 돌입했다. 첫 국산 백신의 출시에 마지막 관문만 남겨놨다.
이런 내용의 기사가 나왔는데, 현재 정부에서는 에스케이바사가 국내에서는 첫 번째로 백신을 내놓을 것이 좀 유력하기 때문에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정부가 이제 백신 선구매 내년 예산으로 천구백이십억 원을 책정을 했습니다. 지금의 흐름대로라면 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백신이 정부의 선구매 대상으로 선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바백스에 대한 내용도 있었는데요. 어제 노바백스가 직접 장 마감 후에 발표를 했습니다. 자, 오늘 이 발표가 어느 정도 주가에 영향을 줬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 기사가 이제 한 시 정도, 한 시 정도에 국내에 이제 뉴스가 올라왔기 때문에 그쯤에서 이제 주가가 많이 급등을 했죠. 그래서 오늘의 상승을 이끈 거는 이 노바백스의 오미크론 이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 반응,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기사가 나오면서 이제 급등을 했다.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기사가 좀 늦게 떴지만 이제 노바백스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었죠. 자, 미국의 제약회사 노바백스가 자사의 코로나십구 백신 추가 접종 초기 연구에서 오미크론을 포함한 여러 변이에 대한 면역 반응을 확인했다. 자, 오미크론뿐만 아니라 다른 변이 바이러스에도 면역 반응이 일어났다. 자, 이 회 접종을 하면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보호 기능을 제공했다. 그리고 육 개월 후에 부스터샷까지 맞으면은 면역 반응이 더 증가를 했다. 자, 이렇게 변이 바이러스에도 지금 나와 있는 백신으로도 충분히 면역 증가가 되는 걸로 확인을 했고, 이 노바백스가 비교적 굉장히 단백질 백신이기 때문에 안전한 백신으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아부터 해서 청소년까지 백신 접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지금 사천만 회분을 확보를 해놨습니다. 선구매 계약을 했는데 지금 식약처에서 조금 지연이 되고 있죠. 이 식약처에서 승인만 떨어지면 바로 이 사천만 회분을 이미 구매를 했기 때문에 바로 접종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 노바백스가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이나 그리고 유럽연합 이유죠. 이유에서는 벌써 이억 회분, 그리고 일본에서는 일 점 오억 회분, 그 각종 국가에서 뭐 캐나다, 뭐 영국도 있죠. 이제 많은 국가에서 등등, 인도도 있죠, 대표적으로. 이렇게 많은 국가에서 지금 노바백스를 선구매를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이 노바백스가 기존에 나와 있는 백신도 좋지만 지금 오미크론이나 이런 변이 바이러스에 특화되어 있는 전용 백신을 내년 일 분기부터 연구를 시작할 거다, 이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노바백스가 어제 장이 끝나고 나서 이제 발표를 하면서 에스케이바사가 주가가 오늘 좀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에스케이바사 이런 모멘텀들도 굉장히 좋지만 제가 이 모멘텀을 뒷받침되는 게 결국에는 기업의 펀더멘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재무제표가 좋고 기업이 하고 있는 사업들이 결국에는 매출 구조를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 뭐 위탁개발 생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업의 펀더멘탈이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실적을 한번 보시면, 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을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전년비 대비해서 지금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거의 열두 배가 성장했다. 열두 배가 올랐고요. 굉장한 수치입니다, 여러분들. 열두 배면 영업이익이 천이백 퍼센트가 상승을 한 거예요. 그리고 매출액 또한 사 점 오 배 정도가 증가를 했습니다. 부채 비율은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유보율도 굉장히 이제 현금 흐름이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에스케이바사가 굉장히 펀더멘탈이 좋고, 이렇게 돈을 잘 벌고 좋은 기업은 주가가 결국에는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면서 상승과 하락의 흐름 속에서 움직이겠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린다. 이게 여러분들 팩트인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이든 간에 종목이 계속 오를 수만은 없기 때문에 안티라는 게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떨어지는 자리에서 그 안티들은 이 종목을 계속해서 욕하고 그런 분위기를 흐려놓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멘탈이 흔들린다면 손절을 하고 나가고 또 주가는 또 내가 손절했을 때는 또 오르겠죠. 이런 패턴이 반, 반복되다 보면 우리 주식 계좌에 가동할 수 있는 현금량이 계속해서 줄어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업의 펀더멘탈이 좋고 우리가 이 기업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그 확신은 공부를 통해서 나오고요. 그 공부는 제가 방송을 통해서 공부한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펀더멘탈과 확신이 있다면 저희가 이런 자리에서도 버틸 수 있고, 그리고 어제와 오늘 같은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한다면 또 평단을 낮추고 오늘 같은 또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자, 에스케이바사의 미래가 제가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살펴볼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어떤 의미냐면, 자, 이게 쌈바이 차트인데요. 차트를 좀 넓게 보시면 이 기간이 바로 거의 일 년 반, 반 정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가 되는데요. 자, 이 이 년의 시간 동안 지금 주가가 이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다섯 배가 증가를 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자, 이 년 동안 다섯 배면 작은 금액일까요, 여러분들? 절대 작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주가가 뭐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오르기 바라고 있지만, 자, 주식이 매일 오르기에는 어려워요. 자, 어떤 메타버스나 이런 에이아이 섹터가 최근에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거는 그 수급이 그렇게 몰렸고 돈의 쏠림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일주일, 이주일, 또 길게는 한 달 동안 그렇게 계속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거지, 일반적인 주식의 종목들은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결국에 좋은 종목이면 우상향을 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 년 동안 다섯 배가 올랐다는 거는 절대 여러분들 작은 금액이 아니다. 굉장히 많이 오른 거다. 근데 저는 이 에스케이바사가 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이런 차트의 흐름을 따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이유가 이 에스케이바사도 삼성과 마찬가지로, 삼바와 마찬가지로 국내 제약사에서는 감염병 쪽에서는 큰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기업이고 정부에서 큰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금 흐름이 좋고 재무제표가 좋고 돈을 잘 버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망이 아주 밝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분할 매수 전략과 일 차, 이 차 목표가가 설정된 매매 시나리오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작성해드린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시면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고요. 핵심 모멘텀에 대한 자료까지 제가 분석 자료를 준비를 했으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면요, 제가 이 매매 시나리오와 핵심 모멘텀 정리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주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